여기 위안부 소녀상 지킴이 분들과 떡국 먹방 하면서 토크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네, 와. 일단 맛이 어떤지 좀, 맛이 어떠세요 지금?
어, 떡국 먹은 지 오랜만에 듣는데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
어.
여기 아가.
아, 사골 맛이 너무 맛있는 것 같은데. <laughs>
네, 맛있어요. 엄청. 직접 해주셔가지고.
아, 다음 주에 있을 설날을 잊을 만큼의 맛입니다. <laughs>
네. 아, 직접 이제 시장에 가서 어, 만두랑 사골이랑 사와서 이렇게 지금 음, 지단까지 붙여서 이 위안부 소녀상 지킴이 분들 한번 먹여보려고 이렇게 뭐 했습니다. 네. 일단은 먼저 시작하기 앞서서 자기소개 한 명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어, 스물네 살 박지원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스물한 살 부산에서 온 김명강이라고 합니다.
부산이요?
네, 부산에서 왔습니다.
네, 일본군 위안부 사죄배상과 매국적 한일 합의 폐기를 위한 대학생 공동행동 대표 최혜련입니다.
네, 스물한 살 고승환 일산에서 왔습니다.
어떻게 이게 이제 시작하게 돼서 하게 됐는지.
어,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에 매국적인 한일 합의가 있었고 그 내용 안에 이 일본 대사관 앞에 있는 평화의 소녀상을 이제 철거 이전하는 그런 의미를 담은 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딱 이걸 철거해라는 아니지만 일본 대사관의 안녕과 위험의 유지에 그런 우려를 끼친다라는 명목이 있고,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아, 이 소녀상이 위험할 수도 있겠다, 철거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저희가 농성을 하게 됐고, 저 같은 경우 대표가 된 게 그동안 농성이, 그러니까 제가 시작한 건 아니지만 어째 대학생을 시작했는데 그 하던 곳들 다 나갔어요. 이월 이십구일에 한 번 나가고 구월 삼십일에 한 번 나가고, 그, 그 중에 가장 오래 한 게 저고, 그래서 그렇게 대표가 됐고.
다른 분들은 어쩌다가 이제 여기 오시게 되셨는지 좀 궁금해요.
위안부를 알리는 유럽 평, 평화기행이라는 것을 갔다 왔거든요. 그러니까 유럽 평화기행에서 일억, 일억 명 예, 서명운동 같은 걸 하면서 거기에 있던 분들과 이제 많은 얘기를 나누었는데 삼백 일 넘게, 일 년 넘게 여기서 농성하시는 분들 있으니까 한번 가서 또 얘기도 많이 나눠보고 또 힘 좀 대보는 게 어떻냐 이렇게 제의를 받았어요. 그래서 어, 한국에 돌아오자마자 하루 이제 집에서 자고 이제 부산, 이제 부산에서 다시 올라왔어요. 그래서 직접 와 보니까 사람들 많이 고생하시고 또 시민분들이 많이 도와주시더라고요. 거기서 또 감동받으면서 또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참여하게 된 계기는 이제 그 평화기행 가기 전에 합숙 훈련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십팔 일 날에 수요 집회를 처음 왔었는데 깨달았던 게 이제 내가 그동안 국제적인 문제에 너무 무관심했고 그 내가 여태까지 가져왔던 그 가치관을 깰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여기에 와서 농성을 이제 해야겠다고 다짐했고 이제 월요일부터 이제 금요일 아침까지 이제 농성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이제 왔습니다. 저 이제 이제 딱 이틀째입니다.
일 년 하고도 이제 한 달 정도 된 기간 동안 그 생각나시는 뭐 에피소드가 있으신 분?
어, 사실 여기는 겨울보다 좀 더 여름이 좀 어려워요. 왜냐면 여름에 벌레가 진짜 많고 바퀴벌레가 이만해요, 진짜로. 근데 막 제 옆에 자고 있고 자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 그늘이 없어서 벽에 막 붙어 있고 그늘이 진짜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 파라솔도 치는 게 되게 어려웠어요. 못하게 해서 이것도 한참 싸워서 파라솔하고, 그리고 이제 귀향 배우들도 오신 적 있으세요. 조정래 감독이랑. 네. 그래서 한 두 번 정도 뵙고 인사도 드리고, 실제로 그 강하나 양도 오셨었고, 얼마 전에는 그 극 중에서 강하나 양 어머니 역할을 하신 배우님 오셨었어요. 그러니까 집회 참여하신다고 오셔서 인사도 하고 막 모금도 해주시고 막 음식도 사다 주시고 그렇게 하시고. 네.
식사는 어떻게 해결하고 계시는지?
어, 모금함에 모금해주시면 그 돈으로 보통 사 먹고요. 일 인 오천 원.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밥을 해다 주시는 분이 계세요. 그럼 그 밥을 먹기도 하고, 요즘에는 파리쿡이라는 그런 어머니들끼리 이렇게 모이는 카페 같은 데인데 요리 정보 공유하는 돈을 모아가지고 저희가 지금 벌써 두 달째 저녁을 얻어먹고 있어요.
어,
뭐 어제 같은 경우는 제육볶음이 왔다고 해요. 네. 오늘은 돼지 김치전골이 올 거고 저녁에.
어머나 세상에.
네. 그리고 네, 살쪄요.
살찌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가만히 계속 밥만 먹으니까. 그리고 또 쉐어앤케어라는 그 공유하기로 이렇게 기부하는 곳이 있어요.
아, 예. 아, 네네네네.
그곳에서 저 이백만 원 해, 후원해 주셔서 요즘에는 그 돈으로 밥을 먹고 있어요.
와, 박수, 박수.
네.
도와주시는 분들께 감, 박수, 감사의 박수. 와. 진짜 많은 분, 시민분들께서 지금 위안부 지켜주신다고 다들 도움을 주시고 계시네요. 아. 저기 뒤쪽에 보면 막 음료 같은 거 되게 많은데 이런 것들도 다 시민들이 오가면서 하나씩 주시는 거예요?
네네, 다 받은. 네네, 뭐 하나도 주시고 이십 개도 주시고 막 한 박스도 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만큼이 생긴 거예요.
아, 하나 주시고 막 이십 개 주시고 몇 개씩 주시고.
다 주, 이것도 다 주변에 나눠드렸어요. 그러니까 세월호 광장도 그렇고 주변에 싸우신 노동자분들이나 아니면 뭐 오시는 분들 나눠드리고 했는데도 이만큼이 또 맨날 맨날 자꾸 오니까요.
아직도 저만큼 많이 남.
그러니까 좀 받고 또 마시고 해도 사실 먹는 게 한계가 있어서 음, 계속 쌓여요. 라면이랑 네. 여기 음료, 그리고 뭐 이것도 받은 거, 컵도 받은 거, 이거 포트도 받은 거고요. 사실 여기 있는 물품 중에 저희가 돈 들어간 건 하나도 없고 사비는 하나도 없고.
아, 그럼 다 시민분.
네, 그 모금한 걸로 뭐 이런 필요한 걸 사거나 아니면 필요한 그런 물품들을 또 주시거나 이런 난로도.
받은 거예요. 네, 장판도 그렇고 다.
그거는
뭐 저희한테 뭐 삼겹살을 해주신, 여기서 구워주신 적도 있으시고, 여기 네 여기서 뭐, 뭐 전이나 뭐 국밥 같은 것도 해주신 적 있고, 워낙 많이 저희를 도와주시고 챙겨주셔서 정말 제일 맛있던 건 역시 삼겹살인 것 같아요.
삼겹살?
여기서 매연 많이 먹는다고 그거 배출해야 된다 삼겹살 딱 해주셨는데 그때가 정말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아, 아 오늘 만둣국은 맛이 없다.
아 오늘 만둣국 에이 다, 에이, 다 비웠습니다. 다 비웠습니다. 다 비웠습니다.
이거 가장 기억에 남는 시민 분이 계시다면?
저희 너무 많은 시민분들이 저희를 도와주시고 여기 일 년 동안 지키면서 이렇게 셀 수 없이 많은 시민분들이 와주셔서 저희를 도와주셔서 이렇게 한 번은 특정지어서 얘기할 수는 없겠는데 근래에 제 기억이 제일 남았던 거는 저희가 지금 인원 문제가 되게 심각하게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간이 오래 지나고 각자의 대학생들이 학업에 종사하느라 인원 문제 많은데 저희가 인원이 걱정이 된다고 저희가 십, 시월, 십일월에 매주 토요일마다 와주셔 자주 주셨던 분이 계세요.
인원 문제.
저희한테 꼭 같이 행동을 해주셨던 분. 그분도 제일 기억에 남고 제가 되게 많이 자, 자주 시켰던 중국집에 배달한 분이 저희가 되게 많이 시켜 먹었었는데 자기가 이제 그 중국집을 그만둔다고 이제 못 올 것 같다고 하면서 저희가 시켰던 모든 음식값을 이렇게 그냥 안 받겠다고 그냥 자기가 내주겠다고 하셨는데 그때도 되게 많이 감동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냥 말로 표현을 못 해주셨고 그날까지 정확히 뭐 얘기를 말씀 못 해주셨지만 얼마나 많은 시민분들이 저희 생각해 주시고 챙겨주시는지 그거에서 되게 좀 많이 찡하, 찡했다?
와.
감동, 여운이 많이 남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엔 그 파리쿡에서 해주시는 어머니 중에 딱 그렇게 대장처럼 해주시는 분이 계세요. 나서가지고. 그분한테 참 많이 감사하죠. 그리고 성중맘이라고 해서 성동구 중구 어머니들끼리 이렇게 돈을 해서 이런 데 주시는 거예요. 음식도 갖다 주시고. 그전에는 지금은 공사장 전기가 되는데 저는 전기가 안 들어와서 그 기름 넣는 그런 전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발전기를 놨었거든요. 그 비용 다 대줬어요. 기름값을 다 대주셨고 음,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 여기 의경 버스, 그 의경들한테 그 식사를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배달해 주시는 분이 그 마음에 걸리신 거예요. 여기 하면서도 마음에 걸리니까 음식을 갖다 주고 가시고 이쪽에다가. 음, 그래서 되게 많이 음, 감사한 분들이 진짜 많죠. 음. 아니면 식당 막 이십만 원 긁고 그냥 가세요. <laughs> 먹어 이렇게 하면서. <laughs>
근데 맨 처음에는 그러면 이런 천막 같은 것도 없이 바로 시작했어요?
근데 저희는 맨 처음에 시작할 때 그냥 십이월 이십삼일이 그냥 딱 수요 집회 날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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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날. 그래서 거기 있었던 대학생들이 그냥 수요 집회 끝나고 집에 안 가고 아, 우리 농성하겠다 해서 그냥 각자 전체로 돗자리하고 침낭 갖고 와서 그냥 그대로 남고 시작을 했어요.
네. 네. 어, 어, 어. 음.
아무런 도구나 그런 거 없이.
아.
그래서 그 당시 시민분들이 막 택배를 여기 한 박스채로 그냥 핫팩 같은 거 보내주시고 옷 같은 거 보내주시고 그래서 되게 그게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와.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저희가 지킬 수 있었던 거에 가장 큰 힘이 시민분들이었고, 저희가 여기 있지만 시민분들이 있었기에 우리가 건강하고 이렇게 건강한 몸 안, 안 움직이고, 예, 지금까지 일 년 동안 안 다치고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우. 박수 박수. 진짜 시민분들의 어떤 힘이나 도움이 없었다면은 지금 삼백구십일 일이라는 기간 동안 버티는 것도 되게 진짜 힘들어, 어, 불가능했을 거예요.
불가능했었죠, 실제로.
네. 여기 막 위안부 할머니들은 혹시 직접 오셔서 이렇게 보시고 가신 적 계신가요? 자주 수요 집회 때마다 오셔서 네. 뭐라고 하시는지 좀.
저희가 따로 정식으로 인사드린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음, 그동안 너무 많은 사람들이 말로만 해서요. 굳이 거기에 보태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물론 우리는 몸으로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는 대학생들이긴 하지만 어쨌든 뭐 그동안 국회의원들이나 일반 시민이나 너무 많이 거쳐가신, 그러니까 거쳐간 사람 너무 많아서 굳이 거기에 이렇게 하고 싶진 않았고, 그래서 이번에 그 설에 인사를 드리려고 해요, 처음으로. 네.
여기 좀 오래 계시면은 심심하실 것 같아요. 그럼 여, 심심하실 땐 뭐 하세요? <laughs>
네, 심심할 때는 이제 오랜만에 오랜만에 뭐 이제 처음 만난 사람들이다 보니까 뭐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서로 공감되는 부분을 찾아서 그냥 어, 다름없는 대학생들처럼 아니면 학생들처럼 그렇게 얘기하고 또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장난을 주로 치고 또 진지할 때는 어, 이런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서로 얘기를 나누는 편이에요.
음. 음. 어.
그리고 이- 뭐 위안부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나라에 대한 뭐 어, 아쉬운 점이나 또 좋은 점도 얘기하는 편입니다.
음.
그러면서 밥도 같이 먹고 또 그렇게 친해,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 도와주신 시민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뭐 감사의 말씀이라도.
아, 저 너무 감사해서 어떤 말로 이렇게 정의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까지 저희한테 해주셨던 것만큼, 저희한테 해주신 것만큼 잊지 않고 저희는 여기서 꾸준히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합의 폐기할 때까지 이 장소를 떠나지 않는 걸로 보답하겠습니다.
음, 오셔서 울고 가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아니면 편지 써주시고 참 많은 방법으로 마음을 이렇게 표현해 주시거든요. 근데 맨날 와서 멋있다, 정말 너희들 애국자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사실 모두가 다 저는 애국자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생, 자기의 이제 생업이 있고 아니면 뭐 학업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농성은 못 하시지만 어쨌든 음, 비용을 신경 안 쓰시고 그냥 딱 이렇게 와주셔서 몸이, 몸이 오려, 오기 어려우면 배달로라도 택배라도 막 이렇게 보내주세요. 엄청나게 많이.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도 저희가 사실 그런 거를 받을 때마다 행복하거든요. 아, 우리가 혼자 하는 게 아니구나. 이게 물론 대학생이란 이름을 걸고 있긴 하지만 사실은 우리나라 국민들 모두의 싸움이구나라 생각을 하고, 사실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 원래 잘 힘들잖아요. 제일. 근데 그게 아니니까 참 감사한 것 같아요.
아우, 너무 맛있게 드세요 옆에서. 아, 와, 씨.
두 그릇 비었어요.
네, 너무 좋습니다. 자, 저희가 너무 뿌듯하네요 오늘. 예, 피해자 할머니 분들께 한 말씀씩 해주신다면.
저희는 그때 할머니분들께서 겪었던 아픔이 얼마나 아플지 상상도 못하고 이제 느낄 수 없겠지만 저희가 그 아픔을 이제 이렇게 굴욕적이고 그리고 이십 년의 역, 이십오 년의 역사를 여기서 지워지지 않도록 하는 게 저희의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눈물 나지 않도록 더 이상 가슴이 대우받는 일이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역사, 아픈 역사를 위안부 할머, 그러니까 피해자 할머님들이 용기 내서 맨 처음에 이제 저희들에게 알려주신 것, 그 용기에 어, 많은 분들이 또 다시 힘을 얻었고 끝까지 정말 함께하는 그런 한 사람으로 예, 기억에 남고 싶습니다.
벌써 올해로 이십육 년째인데요. 수요 집회가 음, 이제 그만 할 때가 됐잖아요. 사실 너무 많이 고생 많으셨고 이제는 우리가 그 일을 대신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동안 물론 할머니들께서는 이제 당사자니까 더 그렇게 처절하게 하셨겠지만 우린 당사자가 아니어도 어쨌든 우리의 역사고 우리가 지워지면 안 될 것이기 때문에 더 당사자처럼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이 들고, 음, 하늘에 가신 할머니들도 좀 마음 놓고 볼 수 있게, 그런 날이 빨리 올 수 있게, 그래서 당장 올해 수요 집회가 없어질 수 있도록 이제 해결이 돼서, 그래서 음, 그거를 우리 대학생 공동행동에서 이렇게 농성하는 친구들과 더 또 투쟁들을 만들어내서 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좀 믿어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좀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어, 일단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수요 집회 십이월 이십팔일 날 그때 처음 와봤고 그 역사책에서 배웠던 그 위안부 문제가 그러니까 너무 이게 심각하다고 생각을 못했었어요. 그래서 수요 집회 와서 그 온도의 차이를 정확하게 느꼈고 더욱 이제 열심히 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여기 이렇게 위안부 소녀상 지킴이 분들과 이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정말 하나같이 멋지신 분들인 것 같아요. 피해자 할머니 분들도 더 이상 좀 편하게 예, 이제 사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이상 쑈사이어티 소녀상 지킴이 분들과 떡국 먹방 해봤습니다. 여러분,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민분들.
많이 받으세요.